안녕하세요. ASICS KOREA 신발 엠디팀 신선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넷버너 발리스틱 에프에프 투라는 multi indoor shoes에 대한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넷버너 발리스틱 에프에프 원 많은 사랑을 받은 indoor shoes였습니다. 그런데 내구성, 유연성, 쿠션성이 더 업그레이드 되어서 에프에프 투가 이렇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바로 그 내구성의 키포인트는 가피 소재입니다. 가피 소재가 인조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내구성을 추구한 아이템입니다. 그러면 전체 부분을 인조가죽으로 덮었을 때 다소 아쉬울 수 있는 유연성, 또 유연성을 아식스에서는 굉장히 신경을 썼는데요. 이 움직임에 따라서 발의 움직임의 결에 따라서 적재적소에 mesh 소재를 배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통기성뿐만이 아니라 유연성 또한 굉장히 신경을 쓴 소재입니다. 넷버너 발리스틱 에프에프 투의 또 다른 특성은 쿠션성입니다. 쿠션성을 갖추기 위해 필요한 요소들 중 하나가 바로 insole입니다. 넷버너 발리스틱 에프에프 투의 insole은 오솔라이트 insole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래서 신발을 바로 보여드리면 항균성과 내구성 그리고 쿠션성을 다 갖춘 오솔라이트 insole을 사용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쿠션성에 또 필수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midsole 소재입니다. 이 넷버너 발리스틱 에프에프 투에 사용된 플라이폼 프로펠의 경우에는 전족부부터 후족부까지 이 반발성 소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넷버너 발리스틱 에프에프 투를 착화하시는 선수들은 이 플라이폼 프로펠 소재 덕분에 매 순간 경쾌한 반발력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아식스의 대표적인 기능, 바로 젤입니다. 젤은 충격 흡수 소재인데요. 이 충격 흡수 젤 소재가 넷버너 발리스틱 에프에프 투의 후족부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outsole도 재미있는 요소들이 많습니다. 엔씨 러버라는 특수 소재를 사용하였습니다. 엔씨 러버라는 말은 natural compound의 약자를 사용한 단어인데요. 천연 고무 배합 소재를 사용하여서 코트에서 그립력과 마찰력을 자랑하는 소재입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부분 보시면 Trusstic 소재라고 흔히들 말을 하는데요. 이 엘리트 indoor화에서는 Twistless라는 소재라고 합니다. 흔들림 없는 안정성 있는 경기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twist라는 장치를 중간에 하였습니다. 이 outsole 부분에 통기구멍 보이시나요? 바로 magic ventilation이라는 기능입니다. 그 발에 있는 열을 효율적으로 배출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넷버너 발리스틱 에프에프 투는 좀 더 유연한 착화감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그래도 나는 쿠션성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multi indoor shoes입니다.